여러분, 좋은 시간 보내셨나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다행히도 내일부터는 평년기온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우리가 날씨가 추울수록 마음을 따뜻하게 하면 이 추위쯤은 얼마든지 견딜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음이 맑아지는 글에 대해서 올리겠습니다. 시간의 아침은 오늘을 밝히지만 마음의 아침은 내일을 밝힌다고 합니다. 열광하는 삶보다 한결같은 삶이 더 아름답다고 합니다. 돕는다는 것은 우산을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비를 맞고 걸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의 아침은 오늘을 밝히지만 마음의 아침은 내일을 밝힌다고 합니다. 열광하는 삶보다 한결같은 삶이 더 아름답고 돕는다는 것은 우산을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비를 맞고 같이 걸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누구에게서나 배웁니다. 부족한 사람에게서는 부족함을 배우고 넘치는 사람에게서는 넘침을 배운다고 합니다. 스스로를 신뢰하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에게 성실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살다 보면 일이 잘 풀릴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오래 가지는 않습니다. 살다 보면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것도 한 오래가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신뢰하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에게 성실할 수 있을 것이고, 살다 보면 일이 잘 풀릴 때가 있기도 하고 때론 그것이 오래 가지는 않습니다. 살다 보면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 또한 오래가지 않습니다.
소금의 삼 퍼센트가 바닷물을 썩지 않게 한 듯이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삼 퍼센트의 좋은 생각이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소금의 삼 퍼센트가 바닷물을 썩지 않게 하듯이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삼 퍼센트가 좋은 생각으로, 좋은 희망으로, 좋은 행복으로, 좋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는 열광하는 삶보다 한결같은 삶이 더 아름답고 돕는 것은 행복입니다. 그리고 나누어 주는 것 또한 행복입니다. 우산을 들어주는 것보다는 함께 비를 맞고 걸어가는 것입니다. 소금의 삼 퍼센트가 바닷물을 썩지 않게 하듯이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삼 퍼센트가 좋은 생각과 희망, 꿈, 소망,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신 여러분들 밤새 좋은 꿈 꾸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